2024년 11월 29일 출생한 사람은 갑진을의 정유일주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정화입니다. 음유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무쇠를 녹여낼 수 있는 강렬한 힘을 또한 가지고 있어서 외유내강형의 일간입니다. 특히 정화는 재물 운용 능력이 좋은 장점을 가져서 실속 있는 사람이 많고 사회성도 좋죠. 단지 정화 혼자 힘으로는 젓가락 하나도 녹일 수 없는 힘이 없게 돼서 반드시 갑목이 있어야 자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쇠를 녹이지 않으면 어둠을 밝히는 등대불이나 촛불 역할을 하려고 하면 심기와 기름이 있어야 하죠. 그러므로 갑목이 있으면 불길이 오래도록 강한 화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학의 명서인 적천수에 이르기를 정화가 갑목을 가지면 가축아동이라 해서 가을도 좋고 겨울도 좋다 했습니다. 더불어 더욱 좋은 화력과 성능을 가지려면 경금이 있어서 갑목을 장작으로 쪼개듯 하여주면 좋은 화력을 길게 오래도록 발휘할 수 있게 되죠. 오늘은 해월은 음기가 극에 달해 매우 약한 때에 있습니다. 갑목과 경금이 있으면 좋은 팔자가 돼서 여유로운 팔자가 됩니다. 마침 연과 월에 갑을목이 투출해서 일간을 도와서 정편인이 혼자 간 것이 흠이기는 하지만 학문을 충분히 준비할 수 있겠고 경금마저 얻게 되면 사회에 진출해서 출세하고 왕성한 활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만약 경금을 얻지 못하면 학문은 부족하지 않지만 행정교육 방면의 공무원 등으로 진출하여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큰 인물은 되지 못하겠죠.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